민생회복 소비 쿠폰 여러분도 받으셨죠? 그런데 이 작은 쿠폰 하나가 우리 중장년층의 진짜 마음을 보여줬습니다. 충격적인 설문 결과가 나왔어요. 성인 절반은 자신을 위해 소비 쿠폰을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에서 육십 대는 가족을 위해 쓴 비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왜 중장년층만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모르는 깊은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중장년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될 겁니다. 경영 컨설팅 기업 피엠아이가 조사한 결과입니다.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 사용 목적을 물었어요. 전체적으로는 나 자신을 위해 쓴 사람이 오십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연령별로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는 나를 위한 소비가 압도적으로 높았어요. 반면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는 가족을 위한 소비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차이가 그냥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엔 중장년층만이 가진 특별한 가치관이 있어요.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최신 연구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오십 대 이상의 소비 증가율이 오십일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이들이 돈을 쓰는 곳은 바로 교육비였습니다. 특히 오십 대 초반의 자녀 교육비 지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학습지와 학원 비용은 물론 초중고 교육비까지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반면 사십 대는 어떨까요? 오히려 소비가 위축되고 있어요. 유통과 식생활 업종에서 소비 금액이 감소했습니다. 생활비를 절약하는 경향을 뚜렷하게 보이고 있어요. 이 데이터가 말하는 건 명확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보다 가족을 우선시한다는 거죠. 그럼 왜 중장년층은 이런 선택을 할까요? 여기엔 깊은 심리적 이유가 있어요. 먼저 시간 개념이 다릅니다. 젊은 세대는 미래가 길어요. 자신에게 투자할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중장년층은 다릅니다. 자녀 교육의 골든타임이 지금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책임감입니다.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정체성의 핵심입니다. 중년기 여성 연구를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나와요. 자신을 위한 소비를 할 때 즐거움과 함께 죄책감도 느낀다고 합니다. 가족을 위한 지출은 죄책감 없이 할 수 있지만 자신을 위한 지출은 어딘지 미안하다는 거예요. 이런 심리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가족 중심 문화에서 옵니다. 우리 세대는 어려서부터 가족이 최우선이라고 배웠어요. 개인의 행복보다 가족의 안녕이 먼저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죠. 이게 디엔에이처럼 박혀 있습니다. 펨잼 트렌드도 이를 보여줍니다. 이는 가족과 함께하는 재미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이 제한되면서 가족 중심 소비가 더 늘었습니다.
하지만 변화의 바람도 불고 있어요. 모든 중장년층이 똑같은 건 아닙니다. 액티브 시니어라는 새로운 세대가 등장하고 있어요. 이들의 특징은 나 중심의 선택적 소비입니다. 경제적으로 풍족한 환경에서도 가족보다 자신을 위해 소비하는 비율이 높아져요. 기존 시니어와는 완전히 다른 패턴을 보입니다. 욜드 세대도 주목할 만해요. 욜드란 영화 올드의 합성어로 젊게 사는 시니어를 뜻하는 신조어입니다. 이들의 절반 이상이 가족보다 자신을 위해 소비한다고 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한 투자도 아끼지 않는다고 해요. 온라인 소비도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오십 대 이상의 온라인 소비 증가율이 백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백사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들이 온라인에서 사는 건 단순한 생필품이 아니에요. 자신의 취향과 관심사를 반영한 제품들입니다. 건강관리용품, 취미생활용품, 자기개발도서, 이런 것들에 과감히 투자해요. 디지털 친화도도 높아졌어요. 전체 응답자의 팔십팔 점 칠 퍼센트가 스마트페이를 사용하고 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유튜브로 정보를 얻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기술 변화에 적응하면서 새로운 소비 경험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핵심은 가족과의 연결입니다. 자신을 위한 소비를 하더라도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경험을 우선시해요. 가족여행, 가족 식사, 가족과 함께하는 취미 활동, 이런 것들에는 주저하지 않고 지갑을 열어줍니다. 소비 쿠폰 하나가 보여준 진실은 명확합니다. 중장년층은 아직도 가족을 우선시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아름다운 가치관이죠. 가족에 대한 책임감과 사랑이 담겨 있거든요. 하지만 변화도 필요해요. 자신을 위한 투자도 중요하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건강한 내가 있어야 가족도 더 잘 돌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균형이 중요합니다. 가족을 위한 소비와 자신을 위한 소비, 둘 다 의미 있는 선택이에요. 이제 미래의 중장년층은 더 다양한 모습을 보일 겁니다. 전통적인 가족 중심 소비와 개인 중심 소비가 조화를 이룰 거예요. 중요한 건 누구도 강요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 돈을 쓸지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어요. 가족을 위해서든 자신을 위해서든 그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소비 쿠폰의 선택 뒤에 숨은 마음을 이해하게 되셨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네이버 카페 품격과 여유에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 함께 인생의 지혜를 공유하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우리의 진솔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어요.